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당황스러운 일을 경험할 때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다 라는 이제 표현을 씁니다. 지금 마리아와 마르다는 이 정혼, 이제 법적으로 거의 결혼했다고 보면 됩니다. 혼인신고를 하고 결혼식만 하지 않은 상황이고, 이제 결혼식을 하고 나서 이제 같이 한 집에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신혼의 부푼 꿈이 있는 시간들입니까? 근데 그 설레임이 갑자기 참 당혹스러운 순간으로 만납니다. 마리아가 이제 임신을 했죠. 성령에 의해서 임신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눈에는 너무나 당혹스러운 일이고 또 비난의 또 여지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해석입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혼전 임신이고 마리아에게서는 그 당시 사회에서 스캔들이고 참 부끄러운 이름으로 그런 상황에 이제 몰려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해석인데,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셨다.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이 해석이 있어야 마리아도 살고 요셉도 삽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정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천사를 보내주시고 해석을 하게 하고, 또 꿈속에서 요셉은 또 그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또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라는 이제 해석이 되니까 그때부터는 순종하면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죠. 도전이 있고, 구체적으로 이제 보면 마리아의 경우에 천사가 와서 이제 중요한 한 세 가지 키워드를 말합니다. 마리아에게 누가복음 1장 28절에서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이제 혼전 임신이 알려지면 참 수치와 모욕에 놓이게 되죠. 이제 그것이 사람들의 반응이고 그 당시 문화에서. 근데 마리아는 이 천사와의 대화 속에서 은혜에 대해서 듣게 됩니다. 너가 은혜를 받았다. 누가복음 1장 28절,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아니, 혼전 임신은 가장 신혼을 앞두고 허니문을 앞두고 결혼을 앞두고 마리아에게서는 너무나 비극적인 상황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그리고 누가복음 1장 30절에 다시 은혜가 이야기됩니다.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천사가 말합니다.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그래서 은혜를 받았다, 은혜를 입었다. 이 속에서 마리아는 자신의 처한 상황을 해석할 수 있게 되죠. 아, 내가 은혜를 입었구나. 수치를 입은 것이 아니라, 모욕을 입은 것이 아니라 은혜를 입었구나. 그런데 사실상 그 마리아가 이제 예수님을 출산하고 또 성장 과정 속에서 마리아에 대한 부정한 여인이다, 혼전 임신을 했다, 이것에 대한 꼬리표는 쉽게 사라지지 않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마리아의 마음속에 계속 남아있고 그것이 이제 보물이 됩니다. <laughs> 하나님의 말씀이 보물이 되고, 그래서 그 보물을 보면서 꺼내서 묵상하면서 마리아가 살고 마리아가 이제 순종의 길을 계속 걷게 됩니다. 누가복음 1장 28절 은혜를 받은 자여, 누가복음 1장 30절 은혜를 입었느니라.
그리고 35절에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누가복음 1장 35절입니다. 35절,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었다. 수치와 모욕이 너를 덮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새롭게 삶을 해석합니다. 혼전 임신의 상황은 사람들의 눈에 보여지는 팩트고 사실입니다. 그러나 마리아에게는 새로운 하나님의 해석이 주어집니다. 너는 은혜를 받았다. 은혜를 입었다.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었다. 이것이 이제 마리아가 살아갈 수 있는 복음이고 또 하나님의 해석입니다. 이제 요셉에게 집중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던 계시와 해석처럼 또 요셉에게도 계시가 임합니다. 요셉도 얼마나 이제 신혼 가정을 꾸리고 정말 허니문도 다녀오고 신혼여행도 다녀오고 이게 꿀 같은 시간들을 기대했었는데 이제 파혼해야 될 상황들 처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새로운 해석들을 열어주십니다. 마태복음 1장 20절입니다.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마리아에게도 말씀하시고 요셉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라. 고난의 자리도 성령께서 일하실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광야로 이끌리심을 받을 때 성령이 이끌어 가시죠. 성령이 이끌어 가셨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입니다. 예수님의 그 이름이 이야기됩니다. 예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래서 요셉에게는 구체적으로 두 가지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명시합니다. 예수, 태어날 아기의 이름은 예수다. 그 예수 이름 안에 구원이라는 단어가 담겨져 있습니다. 구원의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 인류를 구원하시겠구나. 두 번째 요셉에게 주신 큰 계시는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 말씀이죠.
마태복음 1장 23절입니다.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어떤 면에서는 요셉이 이렇게 불쑥 하나님께 질문하고 싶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laughs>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면 아니 이런 파혼 위기에 처하게 하시면 안 되죠. 왜 제가 제 지금 결혼할 마리아가 혼전 임신이 됐고 저는 이제 파혼 때문에 근심하였고 불면의 시간들을 보냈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이러면 됩니까? 라는 이제 불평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계속 그 계시를 통해서 삶의 상황들을 해석하게 하십니다. 아, 이 아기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구나. 그리고 그 아기의 이름은 예수, 그 예수의 이름은 구원, 임마누엘. 임마누엘. 그 이사야서를 통해서 보여주셨던 아기가 태어나는데 그 아기의 이름이 또 임마누엘. 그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요셉은 이 계시를 통해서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의 시간들과 파혼의 위기를 극복하고 순종해서 마리아를 데려오고 아기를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요약합니다. 삶의 자리에서는 해석이 참 중요합니다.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그것을 마음에 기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전혀 정반대로 갈 수도 있습니다. 혼전 임신의 상황, 마리아에게는 참 당혹스러운 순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새로운 해석을 하게 하십니다. 천사를 보내서 말씀하십니다. 너가 은혜를 받았다. 너가 은혜를 입었다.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었다. 그것이 우리가 삶의 상황들을 해석하는 계시입니다. 이제 요셉에게 주신 계시는 성령으로 이 아기가 잉태되었다. 그 아기의 이름은 예수. 아, 구원이구나. 그리고 아기의 또 이름으로 임마누엘. 그 예언된 말씀의 성취로 임마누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삶의 사건 사고도 많고 도전도 많고 근심도 많습니다. 그러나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선하신 결과들을 가져오게 하실 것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해석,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